안녕하세요. 저는 베트남에서 온 쯔엉투투이라고 합니다. 제가 현재 부산에 있는 부산대학교에서 재학 중인 3학년 대학생입니다. 제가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 환경을 보호하기 위한 행동들을 실천하겠습니다. 먼저 플라스틱 빨대 대신에 스테인레스 빨대를 사용합니다. 이 빨대를 사용한 후에 씻고 다시 여러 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배달 음식 줄이기 위해서 집에서 스스로 요리해서 먹습니다.
지구를 지킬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사용하지 않는 전자기기 플러그는 뽑아주세요. 보일러 온도는 낮추고 서로의 온기를 나눠요. 사용한 마스크는 끈을 잘라서 버려요. 양치컵을 사용해보세요. 욕심내지 말고 하나면 충분하답니다. 종이컵 말고 머그컵을 사용하세요. 비닐 말고 장바.
誰かの声がする。誰かをずっと呼んでいる。日の光が少しずつ空気を緩めて。
어떻게 지구가 변하니? 수도권의 기후변화. 하늘을 나는 자동차가 다닐까? 아니면 히어로가 등장할까? 아니, 백마로 여름은 길어지고 겨울은 짧아져 더 이상 겨울 스포츠를 야외에서 즐기기 어렵다는 것. 바닷물의 높이가 점점 올라가면서 해안 저지대는 물에 가라앉을 수도 있어. 도대체 왜? 100년 후 지구는 왜 이렇게 심각한 걸까?
誰かの声がする。誰かをずっと呼んでいる。日の光が少しずつ空気を緩めて。